24장 14절부터 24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선포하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와 같은 선언을 할 수 있는 믿음의 가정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수밖에 없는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일어나길 원합니다.
여담이지만 지난주에 우리 교회 권사님 가정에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아들의 결혼 문제를 인도하시는 과정 가운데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런 큰 은혜를 받은 경험이 우리의 믿음을 더 깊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깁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수밖에 없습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담대함과 영적인 권위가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이 말을 하기 전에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근데 이 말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좀 이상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호수아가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가나안 족속한테, 이방인한테 너네들은 누구를 섬길 거냐 선택해라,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라고 말하면 이해가 되겠는데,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누구를 섬길 거냐 라고 묻는 것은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교회 다닌 사람한테 누구를 섬길 거예요? 라고 묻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실제로 우상을 섬겼고 가나안 세상의 문화에 깊이 젖어 있다는 것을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오래 전부터 우상을 섬겼습니다. 심지어 야곱의 집에도 드라빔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곳곳에 바알 우상이 있었고 이것이 얼마나 만연했는지 신약의 스데반 집사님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광야 기간 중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으면서도 만나와 메추라기의 공급을 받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우상을 섬겼다. 이것이 여호수아가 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은퇴하실 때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평생에 사역하실 때 특별히 깨달아지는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그동안 저는 복음이 교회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고 한평생을 교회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왔는데 지금 은퇴할 쯤 깨닫고 보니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맞습니다. 교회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있지만 하나님이 그 마음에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언제든 하나님을 떠날, 언제든 교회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세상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지금 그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택해라. 신앙은 강요가 아닙니다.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도. 여러분, 신앙을 강요한다고 해서 되어집니까? 안 돼요. 신앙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을 받아들일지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인지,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할지 영접하지 않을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인격적인 주님은 절대로 강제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십니다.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실 뿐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안타까워서 노크의 수준이 아니라 쿵쿵대면서 우리를 찾으시는데 문을 여느냐 안 여느냐는 우리한테 달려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문을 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어와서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함께 거하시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면 주님과 더불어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맘몬을 섬길 수 없습니다. 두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의 길과 세상의 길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근데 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있을까? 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우상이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좋지 않아 보여서 그렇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게, 내가 교회를 섬기고 내가 교회를 다니는 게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귀찮을 때가 있고, 부끄러울 때가 있고, 불편할 때가 있고, 어리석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마음을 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나는 날 위해 살고 싶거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다고 하는 게 때로는 굉장히 어리석은 것처럼 우습게 보여질 때가 있어요. 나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고 싶은데 하나님은 믿음은 보이지 않는 거라면서 믿으라고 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날 위해 살았으면 좋겠고, 내가 물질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을 주셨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날 인도해 주는 것보다, 날 도와주는 것보다 정작 내 삶은 하나님이 아니라, 뭔 소리예요? 사람들이 날 도와주는 것 같고, 좋은 대학이 나를 지켜주는 것 같고, 하나님이 아니어도 내가 잘하면 모든 게 잘 풀릴 것처럼 보여지니까. 그래서 나는 지금처럼 부담 가질 것도 없이 예수 믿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을 것이고, 아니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아니면 내가 구원이라고 하는 보험이라도 들기 위해서 내가 적당히 그냥 신앙생활 해야지, 이런 마음도 있을지 모릅니다. 여호수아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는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강 저쪽 뭐예요? 여러분이 예수를 알기 전에, 교회를 다니기 이전의 삶을 그리워하거나 너희가 거주하는 땅들의 신들, 그러니까 현재 여러분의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을 그냥 내버려두고 방치해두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런 것은 믿음이 아니라고 다시 선택하라고 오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중간하게 가만히 있는 것을 허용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갈멜산의 엘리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 가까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한지라. 왜 대답을 안 해요? 왜 대답을 안 해요? 왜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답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차든지 뜨겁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적어도 주님 입에서 토함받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빌라도, 총독 빌라도 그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에 평생을, 아니 영원히 예수님을 못 박았다라고 하는 그 저주를 받고 있잖아요. 성경은 우리가 머뭇거려서도 안 되고 미지근해서도 안 되고 우유부단해서도 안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호수아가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여호수아의 충성이 우리한테도 필요한 거예요. 모든 시대들마다 확실하게 마음을 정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주님을 선택했고 주님을 신뢰했고 그렇게 해서 성도들에게 나아갈 방향을 보여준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흔들리더라도 이 사람들은 바위처럼 우직했고 세상에서 당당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사들이 그랬고 사무엘과 다윗과 엘리야가 그랬습니다. 다니엘도 결심의 사람이었고 느부갓네살의 황금 신상에서 절하지 않더라도 내가 풀무불에 들어갈 것을 각오했던 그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도 그랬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이미 자기의 마음을 정했습니다. 결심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망설임이 사라진 겁니다. 우리한테는 테스트가 필요하고 검증이 필요한 시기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쪽인지 저쪽인지 저울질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언젠가는 그 균형의 추가 끝날 때가 있을 것인데 한번 기울어지면 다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의 저울은 단 한 번도 하나님 반대편에 기울어진 적이 없습니다. 젊은 시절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도 10명의 사람들은 가나안 땅을 악평할 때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 편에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두 사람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할 때도 그 사람들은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의 신앙의 양심과 신앙의 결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의 이런 열정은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절정을 보입니다. 아말렉한테 완전히 승리하려고 태양을 멈추고 달을 머무르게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언제나 하나님 편에서 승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평생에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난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 재앙을 내리셨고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습니다. 쫓아오던 애굽 사람들의 병거와 마병을 홍해에 빠뜨리셨습니다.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할 때에 하나님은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셨고 하나님은 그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 주셨습니다. 아모리 족속, 헷 족속, 가나안, 헷, 기르가스, 히위, 여부스 족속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 주셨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수고하지 않은 땅과 건설하지 않은 성읍도 주셨고 심지도 않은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고 과거와 현재의 거짓 만족을 주는 우상들에게 빠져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는 오늘 선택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선택도 시간이 끝나고 저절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은 알겠습니다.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또 이 땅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도 아멘하고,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아멘 하라는 게 아니라 아멘하고 대답할지 모르겠는데, 예? 말을 끝까지 들어야 돼, 한국말은 아멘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대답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아멘 하잖아요. 알겠습니다 목사님, 저도 오늘 선택해서 목사님 말씀대로 제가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호수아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해도 여호수아도 그렇고 저도 못 믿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못 믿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못할 걸 안다는 거예요. 기분 나쁘세요? 나중에 천국 가서 여호수아는 따지세요. 왜 안 믿어주세요? 저도 여호수아처럼 여호수아를 닮아서 못 믿는 거예요. 제가 나빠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선택은 충동적인 선택이 아니고 형식을 갖춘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머리로 안다고 해서 그것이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것은 하루 이틀로 끝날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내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현실 속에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에 따르지 아니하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손해와 고난을 감수하고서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 성경의 가치관대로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1세대 중 출애굽 1세대 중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들이었어요. 애굽의 노예 생활도 경험했고 출애굽도 광야 40년도 가나안 전쟁도 모두 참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순간마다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처럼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라고 말했는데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타락하고 우상숭배한 것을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단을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적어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고 감히 큰 소리로 말하거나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을 고백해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큰 소리로 더 잘할 건데요, 저 잘하고 있는데요 라고 말하기보다 잘하고 싶습니다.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도 불안했습니다.
기복적인 신앙의 위험이 그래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나한테 성공을 보장해주고 기회를 주고 출세해주고 부귀와 명예를 줄 수 있다면 하나님이 아니라 또 다른 것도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 기복신앙의 위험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믿음의 자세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아니할 것임이라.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과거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여전히 과거의 죄를 깨닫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죄를 여러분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어 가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지만 하나님이 가져가려고 하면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니까 질투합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질투하지 않으면 그것은 무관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순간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질투하셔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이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질투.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우리에게 재앙이 있는 것 같고 우리가 망할 것 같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이 심판은 우리를 멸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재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질투인 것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망했을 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망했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됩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옥에 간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지옥 가는 게 괜찮습니까?
우리는 홀로 태어났고 홀로 죽고 홀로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다른 사람 때문에 그 심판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판단과 이성과 마음의 올바른 사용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 한순간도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선택해라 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로 다른 신을 섬겨도 좋다 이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을 선택해야만 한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 있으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한 결심을 하면 그때 인생의 제대로 된 방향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우리 마음속에 헛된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그것이 인생의 바른 방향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무슨 이유로 예배를 소홀하게 여기고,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감사를 잃어버리고 교만한 자리로 이끌어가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치워버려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그의 삶 가운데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결단 내렸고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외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둘 사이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편이든 저 편이든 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죽었든지 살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영혼의 반쪽만 가져가시는 분이 아니시고 세상도 영혼의 반쪽만 갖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부가 아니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위하여 결심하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